아이고, 이게 산신각이나 거미줄이 이렇게 많이 쳐져 있는 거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상남도 밀양시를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은 밀양시에 있는 용암산이라는 곳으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곳에는 아주 신비한 샘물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물을 마시고 나병 환자들도 병을 치유했다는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오늘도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이곳은 용암산 자락에 있는 성덕사라는 절이라고 하는데요. 일주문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많은 사찰을 영상에 담아봤지만은 일주문이 없는 곳은 있어도 일주문이 이렇게 작게 앙증맞게 일주문이 만들어져 있는 곳은 처음 보는데요. 자, 과연 안에 또 경내는 어떤 풍경일지 함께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절 입구를 도착을 했는데요. 야, 들어오는 데가 아주 범상치 않습니다. 이곳에도 어떤 스님이 지금 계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에 보니까는 많은 건물들이 있는데 건물들 용도들이 다 있겠죠. 뭐 요사채, 법당, 한번 올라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용왕당. 이렇게 용왕당에 대한 안내도 있네요. 여기는 이 물을, 용왕당의 물을 마시고 나병 환자가 나았다고 한다고 하네요. 이거 뭐 어떻게 돼 있나요? 여기 물이 여기 흐르는군요. 이 물을 마시고 나병 환자가 나았다고 하는데 지금은 낙엽 잎이 앉아가지고 청소가 좀 안 됐네요. 좀 볼 수 있을래나요? 아이고, 거미줄이 이렇게 많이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문을 열고 와서 관리가 안 된 지가 좀 된 것 같기도 하고요. 안타까운데요. 자, 한번 올라와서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조용하네요. 대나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스님 계십니까? 보살님 아무도 안 계시나? 약초도 이렇게 매달아 놓으시고, 여기도 이렇게 물이 졸졸졸졸 흐르네. 참 고즈넉한 그런 절인데요. 아, 대체 아래쪽 이게 다 내려다 보이네.
이게 법당인가요? 저게 요사체인 것 같고 이게 법당인 것 같은데, 이것도 법당이 아니네요. 어이구, 여기 유리가 다 깨졌네. 아이고, 여기가 사찰이 지금, 아이고, 다람쥐가 있습니다. 겨울에. 아하, 다람쥐가 다니네요. 스님이 안 계시나요, 이곳도? 어허. 야, 남쪽이라서 그런지 지금 다람쥐가 있습니다. 다람쥐. 이 사찰이 아주 좋은 곳인 것 같아요. 겨울에 다람쥐 보기는 처음인데요. 저 가면 산신각도 있고요. 천천히 돌아볼까요? 아휴, 이 절하는 청소는 좀 돼 있는 거 보니까 오매가며 관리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풍경 소리만 그냥 혼자 울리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면 칠성당 이렇게 해놓고, 이게 법당인 것 같은데요. 여기는 정상적인 법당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법당인 것 같은데요. 이곳에도 사찰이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여기가 산신각.
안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산신각을 이렇게 많은 등도 달아놓고 했지만은 지금은 성덕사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무거운데요. 이렇게 그래도 물도 이렇게 깨끗한 물이 떠여져 있는 걸 보면은 스님이 간혹 찾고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 바퀴 삥 돌아보고 내려가도록 해야 되겠네. 저기도 무슨 암자가 하나 있는데 저기까지 갈 수 있나요? 그래도 한때는 많은 분들이 여기서 기거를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또 각 방마다 이렇게 와서 좀 마음을 치유하고 했던 그런 곳이었던 것 같은데요. 저기는 또 어떤 곳일까요? 바위 밑에다가 이렇게 지었는데 이것도 무슨 용도로 사용을 했던 것 같은데 다 부서졌네요. 아이고, 이게 산신각이나 이런 걸로 사용을 했던 곳인 것 같은데요. 짓다가 말한 것 같네요. 이곳을 사용하려고 하다가 이곳은 그냥 이렇게 방치가 되다시피 하고, 이야, 이렇게 고전역하고 아래 용왕당 샘물을 먹으면 나병 환자가 몸도 나았다는 그런 또 전설도 있고 하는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 자, 오늘도 노루모 밀양 아주 깊은 산골까지 들어왔어.
우리 신도들이 떠나버리니까 우리 스님도 찾지 않은 그런 절이 돼버린 것 같아요. 참 안타까운 그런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는데요. 이곳도 아무쪼록 하루빨리 많은 신도들이 찾는 그런 절로 거듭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